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경이로운 창조 이야기로 시작한 창세기는 요셉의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오늘이 마지막 창세기 말씀이에요. 본문은 다시금 어긋난 형제관계를 바로잡는 요셉의 모습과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소망했던 요셉의 유언을 소개하며 마칩니다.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 야곱이 죽자 두려워졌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권위를 빌려서 요셉에게 용서를 또 구합니다. 요셉은 형들을 이미 용서했는데 17년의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두려워하는 형들의 모습에 안타까운 눈물을 흘리죠. 요셉의 눈물은 용서와 긍휼의 눈물이었습니다. 형들이 자신을 죽이려 했고 노예로 팔아버렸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들을 긍휼히 여겼어요. 우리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 억울한 일들을 경험하곤 합니다. 저도 참 용서가 안 됩니다. 그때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상대방을 용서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 앞에 뭐라고 얘기하죠? 엎드려서 종이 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에 요셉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형들을 안심시킨 다음에 자신은 결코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여전히 그들을 변함없이 형제들로 대우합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라는 권위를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교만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심판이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겸손함을 잃지 않았다는 것이죠. 요셉은 형들이 자신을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그 일을 선하게 사용하셔서 자신을 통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는 선한 일에 그러한 계획이 있으셨고 그 일을 이루셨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요셉에게 형들은 더 이상 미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데 사용된 도구로 여겨졌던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때때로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믿음으로 어떤 고난과 박해도 능히 견뎌낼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셉은 110세가 될 때까지 살았고 에브라임의 자손 3대까지 므낫세의 손자들까지 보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홀로 외롭게 애굽에서 보냈던 시간들을 돌이켜볼 때 요셉은 그 어떤 부귀영화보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 순간이 정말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행복했을 거예요. 우리에게 함께할 가족과 공동체가 있다는 것은 너무나 큰 복입니다. 그 복을 날마다 소중히 여기고 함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창세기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죽음으로 끝을 맺지만 약속과 희망을 기대하게 합니다. 그들은 절망 중에 숨을 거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반드시 이루어질 약속에 대한 소망을 안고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이죠. 우리 당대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지 않더라도 매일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한 귀한 이 메시지의 말씀은 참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는 요셉처럼 또한 예수님처럼 세상에 살지만 완전히 세상 사람이 아니고 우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된다. 요셉처럼 혼자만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요셉의 위치가 높아지고 신분이 고귀해질수록 원래 사람이라는 것은 자기와 어떤 자기의 범주에서 있는 것만 잘 돌보게 되어져 있는데 혼자만 잘 살기 위한 인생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인생이 요셉이 됐다는 것이죠. 아이들에게도 꿈이 있습니다. 꿈의 사람 요셉을 우리가 나눴기 때문에 그 꿈의 결과가 무엇인가가 아이들에게 중요하죠. 그 목표가 단지 돈을 버는 것인지 명예를 위한 것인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더군다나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것이 우리 아이들의 목표가 된다면, 그래서 우리가 그 비전을 아이들에게 심어준다면 모두 다 요셉과 같이 하나님께서 크게 쓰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요셉의 꿈을 아이들의 꿈으로 바꿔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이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속에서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용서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님의 기도를 가르치신 것처럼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와 타인에 대한 우리의 용서가 긴밀히 연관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이 주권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한 뜻이 이루어졌다는 믿음으로 우리 또한 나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요셉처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모든 것을 바라봄으로 용서의 능력을 발휘하는 우리가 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